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제가 이제 대구에서 얼마 전에 콘서트를 했는데 이렇게 끝나자마자 이제 무대가 좀 아쉬워질 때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기분 좋으시죠? 자, 기분 좋은 만큼 함성과 박수! 더 크게! 아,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여러분이 반겨주셔서 정말 기분 좋게 오늘 놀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들려드린 곡은 피터팬이라는 노래인데요. 다음 곡으로는 제가 항상 콘서트에서 첫 등장곡으로 부르는 정규 앨범에 있는 타이틀 2번 물망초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원래 오늘 날씨가 지금 한 33도 정도 되는데요. 지금 이 여러분이 소리 지르고 박수치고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시면서 지금 온도가 한 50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이 뜨거운 열기 속에서 이렇게 재밌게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저는 땀으로 샤워한다 생각하고 <laughs> 열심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 좀 여러분들도 같이 춤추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준비했는데요. 팬분들이 되게 저보고 오빠라고 해주시거든요. <laughs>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네, 정말 팬분들이 저를 오빠라고 해주시는데 제가 콘서트에서 항상 하는 게 있거든요. 오빠 메들리라고 오빠랑 관련된 노래들만 이렇게 메들리로 묶어서 항상 무대를 선보이는데 오늘도 여러분들이 저를 오빠라고 불러주신다면 제가 그 메들리를 한번 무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죠? 네, 아무튼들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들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이거든요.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우주 정동원분들 안녕하세요.
네, 멀리 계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게 마지막 곡이니까요. 여러분들, 춤추시려면 일어서셔도 돼요. <laughs> 네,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여러분이 오빠라고 불러주시면 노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대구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요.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즐겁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빠 소리와 함께 마지막 무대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음악 주세요!